네, 어, 이분을 이 자리에 모셨던 게 십오 개월 전이었습니다. 당시엔 일명 서면 돌려차기 사건의 피해자로 저희가 모셨었는데요. 오늘은 사회교육 플랫폼의 창업 주역으로 다시 모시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도 어, 보호를 위해서 가림막을 사용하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글쎄, 그 이천이십삼 년 겨울에 저희가 모셨더라고요. 예, 시간이 금방 또 지났는데 어떻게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어, 네.
네.
부산 돌려차기 사건과 관련돼서는 형사재판이 끝났기 때문에 어, 피해자 김진주로서의 목소리가 아니라 많은 피해자들이 이야기할 수 있는 환경을 위해서 책을 출간하기도 하고 피해자들과 소통하는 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당시 모셨을 때 인상적이었던 부분, 저도 그 인터뷰를 봤었는데, 어, 그런 또 힘든 시간을 극복하고 범죄 피해자들을 위해서 활동을 하시겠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제 현실로 만든 게 매너스라는 플랫폼입니다. 이걸 또 창업을 하신 건데 이게 어떤 건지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매너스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꼭 알아야 되는 그 지식 그리고 가치들을 배우는 사회교육 플랫폼이 될 것인데요.
예. 음. 예, 예.
특히 범죄 피해와 관련된 정보들을 배울 수 있고 범죄에 대해 국민들의 이해도를 높이는 플랫폼을 만들고 싶어서 노력 중입니다.
그렇군요. 어, 범죄 피해자를 돕는 플랫폼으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그렇다면은 사실 이렇게 만들게 되신 계기가 어떤 피해자의 인식 교육이라든지 또 그들을 위한 또 재활, 자활 이런 부분을 좀 도울 필요가 있는데 그 부분이 우리 사회에서 좀 잘 안 됐다라는 인식에서 이제 시작을 하시게 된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제가 피해자가 되고서 느꼈던 건 아, 피해자들에 대한 제도가 되게 후진적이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요.
예. 음. 예, 예.
당사자임에도 사건에 대해서 알 수가 없고 일 분이면 등본을 뽑을 수 있는 우리나라에서 모든 피해자와 관련된 지원은 유선으로 문의를 하거나 오프라인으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음. 예.
이래서 이 처음에는 피해자들이 아, 왜 이렇게 제도가 안 바뀔까 했을 때 피해자들이 힘들어서 그럴 거다, 얘기를 못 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많은 분들 만나다 보면 피해자분들이 놀라울 정도로 많이 얘기를 하고 싶어 하시고 어, 관련돼서 아, 왜 당시에는 이렇게 하지 못했을까 이런 피해 회복에 관련돼서 아쉬움이나 후회를 많이 표현하시기도 합니다.
어, 예. 네네. 예, 예. 음, 그러면 그동안에 또 많은 다양한 사건들이 있었고 또 많은 피해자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불편함은 계속 있어 왔는데 그런 걸 어디 얘기해 본 적도 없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뭐 어디서 얘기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무튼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개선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신 거고 결국 그런 불편함들 특히 뭐 대면으로 한다든지 또 유선으로밖에 안 된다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지적을 하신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오프라인과 유선 문의로 생기는 문제가 어떤 조력자를 만나냐, 어떤 관계자를 만나냐에 따라 피해자가 이 피해 회복에 엄청나게 편차가 생긴다는 겁니다.
예. 음. 예. 아, 예.
그래서 이 애초에 타인에 대한 신뢰도가 많이 떨어져 있는 피해자에게 많은 담당자들을 만나게 한다는 것 자체가 대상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떨어진다는 걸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아. 이렇게 어떤 뭐 예를 들어서 재판 과정에서는 또 길어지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그때 또 담당자가 바뀌게 되면 또 다시 설명을 해야 되고, 아, 굉장히 좀 그 본인 직접 겪으신 거잖아요, 그런 부분을.
계속 바뀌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스물여섯 살이 제가 보기에는 납득이 되지 않는 시스템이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제 피해를 극복하기도 힘든 상황인데 그런 과정들도 어떻게 본인에게 굉장한 스트레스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어, 굉장히 조금 힘든 상황이었고 어떻게 보면 어, 몸이 어떻게 나아지는 그 회복의 순간보다는 지원을 받고 어떤 재판을 진행하고 이런 스트레스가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음. 아. 예. 그때 누가 옆에서 좀 조력을 해 주시는 분이 계셨습니까?
어, 다행히도 저는 조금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있었고. 아, 하지만 또 그렇지 못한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을 이제 만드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어, 범죄 피해자가 지원금을 받는 건수가 한 해 이백 건에 불과하다고요? 그럼 이러면 어느 정도 이게 비율이 되는 건지, 그리고 이것도 지역별 편차가 크다고 또 지적을 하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한 이만 사천 건 정도가 강력범죄가 일어났습니다.
네네.
근데 이 범죄 피해자와 관련된 지원금은 범죄 피해자들이 이백 명 정도가 신청하는 수준밖에 되지 않고요.
음, 예. 아, 신청을 이백 명이 한다는 얘기입니까?
어, 그렇게, 네.
받는 분이 이백 분인 게 아니라, 그럼 신청을 했을 때 또 못 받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네, 네. 아, 지원을 아마 그렇게 이백여 건을 받은 걸로 보이고요.
아, 이백 명 받았다고. 예, 예.
어, 그렇다 보니까 이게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벅찼는데 실제로도 그런 수치를 보이고 있고 피해자들은 이 과정을 당연히 받을 수 있는 구조금이 아니라 겨우 매달려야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이라고 표현할 정도고 직원의 안내에 따라 뭐 포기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분이 끝까지 알아보고 자신이 포기하지 않은 결과로 어, 지원금을 받은 경우도 있습니다.
아, 예. 음. 예. 네네. 예, 예. 아.
그래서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 편차가 너무 심하다는 게 문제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 담당자가 누구인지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 경우도 있겠고요.
네, 그렇죠.
또 피해자 자신이 어느 정도 이 스트레스를 견뎌내서 꼭 이거를 받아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지에 따라서도 이거는 상황이 달라질 수 있는 거군요.
네, 기초적인 정보가 없으면 무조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예. 그럼 그 과정 중에서 어떤 부분이 제일 힘드시던 거예요, 본인께서는? 네.
아무것도 알 수 있는 단어도 없고 어떤 제가 어떤 걸 검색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아, 예. 음.
도대체 어느 정보를 믿어야 할까?
예, 예, 예.
어떤 걸 정확하게 이게 믿어야 하는가? 그런 거에 대한 뭔가 정보들이 너무 많아서 더 문제였던 것도 있습니다.
음, 사실 이제 이십 대 어떻게 보면은 아직 이제 사회를 경험해 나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용어들, 그런 절차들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피해자들을 위한 어떤 커뮤니티도 만드시고 거기서 뭐 대응이 필요한 분들에게 조언도 해주신다고 하는데 어떤 조언들을 해주실 수 있습니까? 지금? 예.
어, 일단 제가 부족하다고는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범죄 피해자와 관련해서 지원되는 제도나 활동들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이 꽤나 있는 이 제도들을 어, 많이 알고 있는 익숙하신 분들에게 꼭 조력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범죄 피해자분들이 어, 아무래도 조금 도움을 받으면 아, 내가 조금 성가신 사람이 되지 않을까 그런 우려를 하시기도 하시는데 어, 충분히 도우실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꼭 조력을 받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꼭 합니다.
음, 예, 예. 아, 많은 분들이 또 알아보면 도와주실 분들이 많이 계신데 또 용기를 내기도 쉽지가 않을 수도 있고요.
네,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리고 또 우리 사회에 또 박혀있는 어떤 안 좋은 인식들, 관념들, 그게 바로 이 피해자 다움을 강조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혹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지난 과정을 통해서 굉장히 좀 힘드셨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어떠셨는지, 또 어떤 부분에서 인식이 개선돼야 되는 게 바람직하다고 보시는지요? 예.
사실 저도 어떤 피해자의 한 모습이라고 정의를 내릴 수가 없고 피해자가 결국에는 범죄 피해를 당한 어떤 사람일 뿐인데 사람은 정말 많은 성격을 가지고 있잖아요.
예. 음. 예, 예.
어떤 한 속성으로 표현할 수 없는 게 피해자인데 어, 우리가 너무 이걸 정의를 내리려고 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예. 음. 예.
어떤 형태를 가지고서 보는 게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대해주셨으면 좋겠고 음, 또한 이 범죄 피해자가 범죄 피해를 당한 당사자뿐만이 아니라 범죄 피해 가족, 지인, 그리고 이 범죄 피해로 인해서 또 다른 피해를 입으신 분들을 지칭하는 말이거든요.
음. 예, 예.
이런 뜻도 아직은 인지를 잘 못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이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 있게 우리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바라봐 주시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아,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 힘든 과정을 거치고도 또 다른 분들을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그 매너스라는 그 이제 시스템을 만드신 거 아닙니까? 그 어떻게 좀 채워져 있고 이게 지금 당장 좀 필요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어떠, 언제 좀 이게 공개가 되는 건가요?
아, 아쉽게도 이번 연도 말에 오픈 예정이고요.
예. 아, 지금 이제 한창 준비를 하고 계신 거군요.
네, 아무래도 이제 좀 더 이 차 피해가 없게 하기 위해서 정확한 정보들을 마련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이 이해가지 않는 모든 현상들에 대한 해답이 교육의 부재에서 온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뭔가 이 범죄 피해자들의 목표가 사회 복귀인 만큼 이 사회에서 어, 좋은 직업, 성공이 아니라 이 전문가들의 정확한 정보로 더 빠르고 빠른 회복을 돕고 뭔가 일상의 행복을 위한 교육 플랫폼이 되고 싶은 게 제 바람입니다.
음. 아, 네. 음. 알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그 시스템을 통해서 큰 도움을 받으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렇게 어려운 자리 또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